아이고, 날씨가 그냥 아주 꾸물꾸물 해가지고 아주 1등 번호 뽑기 딱 좋은 날이구만. 오늘은 기분이 참 좋네요. 1등 번호 뽑으러 가는 길이거든요. 제가 이렇게 설레발을 떨었으니까 여러분들은 제 거랑 똑같이 구입을 하지 않으시겠죠? 꼭 그렇게 하셨으면 좋겠네요. 자, 어느새 또 금요일이 찾아왔습니다. 이번 주는 제가 통계를 보니까 어느 한쪽에 조금 치우친 것도 없고 좀 골고루 분포가 돼 있더라고요. 최근 10주 이상 출연하지 않은 번호가 지금 10개 정도가 있는데, 아니 지금 지난주도 거기에서 번호 하나도 안 빠지고 최근 10주 이상 출연하지 않은 번호에서 번호가 좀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개인적으로 조금 해서 그 안에 있는 숫자들을 조금 공략을 좀 해봤지만 역시 한방컷은 제외수 천재. 자, 이렇게 제가 언급을 했습니다. 답지 나왔죠? 나 1등 되려고 지금 이거 번호 선택한 건데 자꾸 제외수가 되면 안 되는데. 자, 선택은 본인 몫이지만은 간혹 제가 좀 이제 마실 때가 간혹 있잖아요. 6개 다는 아니더라도. 뒤에 보이는 곳 제가 매주 금요일만 되면 찾아오는 곳입니다. 반자동 맛집. 야, 이거 진짜 맛을 좀 봐야 되는데 이거. 들어갔어. 기가 막힌 1등 반자동 번호 뽑아가지고 오겠습니다. 로또 번호는 뽑았고 저는 이제 1등 돼서 당첨금 수령할 일만 남았고, 그런데 다음 주 월요일이 또 빨간 날이기 때문에 당첨금 수령은 좀 늦게 하는 걸로. 아니, 그때도 못하는구나. 다음 주 제가 말씀드렸죠. 다음 주는 목요일에 첫 영상이 올라갈 예정입니다. 1등이 되든 뭐 은행 가서 돈을 찾든 또 새로운 명당을 가든 어차피 영상은 목요일이라는 거.
지금 보시는 것은 로또 1161회 경기도 수원시 천하명당 복권방에서 구입한 자동번호 통계입니다. 수원에서는 파란색 볼이 강세를 띄었네요. 53번 출연해서 가장 많이 출연을 했고요. 그 다음으로는 빨간색 볼이 51번 출연을 했어요. 자, 명당 한 곳에서 50번이 넘으면 좀 많이 출연했다고 보는 거예요. 자, 제일 약세를 띈 게 녹색 볼이네요. 17번밖에 출연하지 않았고, 자, 노란색 볼 같은 경우가 뭐 평균치라고 보시면 되겠고, 좀 약세를 띈 게 회색 볼이네요. 42번. 자, 수원에서는 13번이 8번 출연해서 가장 많이 출연했습니다. 그 밑으로 7번씩 출연한 게 6개가 있네요. 제일 적게 출연한 것은 44번 한 번도 출연하지 않았고요. 그 위로 한 번씩 출연한 게 3개가 있네요. 그리고 두 번씩 출연한 게 2개가 있고요. 수원에서 여러분들이 좀 보셔야 될 번호가 있다면은 좀 이렇게 많이 출연한 것들 있죠? 이거 좀 많네. 그래도 참고만 좀 하세요. 예, 7개 정도 하고요. 자, 적게 출연한 거 저는 두 번 밑으로 출연한 것들, 자, 이렇게 6개 정도 체크만 좀 해볼 겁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제가 수요일 노원 스파에서 구입한 자동번호 통계입니다. 스파에서는 빨간색 볼이 50번 출연해서 가장 많이 출연했어요. 그 다음으로는 뭐 비슷비슷하게 골고루 분포가 되어 있지 않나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 중에서 제일 약세를 띄었다고 보는 게 녹색 볼이긴 한데 노란색 볼도 좀 약세를 띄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노원 스파에서는 36번이 9번 출연해서 가장 많이 출연했고요. 다음으로 11번이 8번 출연해서 두 번째를 달리고 있네요. 7번씩 출연한 게 4개가 있고요. 자, 그리고 적게 출연한 것은 10번이 한 번밖에 출연하지 않았고 자, 두 번씩 출연하는 게 3개가 있습니다. 노원 스파에서 여러분들이 좀 보셔야 될 번호가 있다면은, 자, 이렇게 많이 출연한 것들 이 6개 정도 하고요. 자, 그리고 적게 출연한 거 요 4개 정도 여러분들 체크만 좀 해보시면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명당 한 곳에서의 자동번호 통계는 그냥 이 정도로만 나왔다라고 생각만 해주시면 돼요. 자, 이제 전체적인 거 볼게요. 지금 보시는 것이 로또 1161회 제가 로또 명당 두 곳에서 구입한 자동번호 통계입니다. 자, 이번 주는 빨간색 볼이 가장 강세를 띄었네요. 101번 출연해서 가장 많이 출연했고요. 다음으로는 파란색 볼 100번 출연해서 두 번째를 달리고 있네요. 전체적으로 봤을 때 100번이 넘으면 좀 많이 출연했다고 보는데 커트라인에 걸렸죠, 두 개가. 제가 볼 때는 그만큼 좀 골고루 분포가 돼 있지 않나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노란색 볼이랑 뭐 회색 볼 같은 경우는 그냥 이 정도가 딱 평균치라고 보시면 되고, 전체적으로 봤을 때 제일 약세를 띈 것은 이 녹색 볼이네요. 38번밖에 출연하지 않았어요. 자, 이렇게 보라색으로 체크한 것이 지난주 당첨번호가 나왔던 자리들입니다. 지난주는 1, 2, 3, 4열 각 하나씩 다 출연을 했고요. 다섯 번째 열에서 무려 지난주는 두 개씩이나 나와가지고 아주 저는 형편없는 결과를 맞이했는데, 이번 주야말로 지난주 두 개씩이나 나왔기 때문에 이번 주는 확실히 저는 거를 겁니다. 자, 선택은 여러분들의 몫이고요. 자, 그리고 지난주하고 비교를 해보면은, 자, 2월 된 자리는 또 하나도 없어요. 또 새로운 자리에서 당첨번호로 나왔기 때문에, 자, 요 안에 있는 숫자들 여러분들 요거 조금 생각을 해보세요. 자, 먼저 구간별 출연번호 한번 볼게요. 자, 지난주하고 비교를 해보면은, 자, 이게 퐁당퐁당이 깨졌어요. 첫 번째 열 계속 퐁당퐁당이었는데, 그래서 지난주 제가 첫 번째 열에서 두 개 이상은 좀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하나밖에 안 보였네요. 지난주에 흐름이 끊겼네요. 각 열들도 좀 흐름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자, 세 번째 열 같은 경우는 뭐 두 개 하나, 두 개 하나, 지금 여기도 지금 퐁당퐁당이네요. 이제 세 번째 열이 지금 퐁당퐁당으로 조금 가는 듯한 그런 느낌이 좀 들고, 네 번째 열은 뭐 요근래 항상 조금 계속 약세를 띠고 있다라고 저는 생각이 좀 듭니다. 아, 다섯 번째 열은 진짜 안 보였으면 좋겠는데 안 보였으면 좋겠네요. 그 전에도 좀 보니까 두 개 정도 나오면 그 다음 주는 뭐 하나 정도 나올 때도 있지만은 하나도 안 보이는 경우가 더 많았기 때문에, 자, 이번 주 다섯 번째 열은 확실히 저는 늘 해왔던 대로 제외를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로또 1000회 이후부터 어떤 자리에서 당첨번호가 많이 나왔는지 많이 나온 수치를 체크해 놓은 건데, 지난주 같은 경우는 좀 약세를 띄었던 자리 요 두 자리에서 당첨번호로 나왔기 때문에 저는 20번 밑으로 나온 요 자리들은 웬만하면 좀 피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런데도 지금 지난주에는 무려 두 개씩이나, 여기까지 포함하면 세 개네요. 자, 이번 주도 저는 여기에서 20번 밑으로 출연한 요 자리들 있죠? 요 자리에 있는 숫자들은 조금 제외를 시켜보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매주 말씀드리죠. 자, 이 자리는 또 이제 언제 나왔는지 몰라요. 계속 안 보이고 있죠? 이번 주는 28번이 되겠네요. 자, 28번도 뭐 확실한 제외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 이번 주는 13번하고 28번이 14번씩 출연해서 가장 많이 출연을 했어요.
매주 통계를 내보면은 제일 많이 출연한 게 14번이라 그러면은 굉장히 전체적으로 좀 골고루 분포가 돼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17번, 18번이 출연하면 1등이었는데 자, 이번 주는 14번 출연한 게 1등이에요. 그 다음으로 13번씩 출연한 게 4개가 있고요. 자, 적게 출연한 거 보면 44번이 자, 4번밖에 출연하지 않아서 가장 약세를 띄었고요. 그 위로 35번이 5번 출연해서 두 번째, 자, 6번 밑으로 출연한 게 5개가 있습니다. 자, 이번 주 여러분들이 좀 체크해 보셔야 될 번호가 있다면은 자, 13번 이상 출연한 것들 있죠. 자, 그리고 6번 밑으로 출연한 것들 이렇게 7개 정도 여러분들 체크만 좀 해보시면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뭐 안고 가실지 버리고 가실지는 본인 선택이에요. 저는 매주 똑같은 방식으로 통계를 내드리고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 열들하고 당첨번호가 많이 나왔던 자리들 그런 수치들을 좀 보면서 번호를 선택하는 편이지만 자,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방식대로 번호를 유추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저는 매주 해왔던 방식대로 버릴 거 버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지난주 당첨번호 저는 버리도록 할게요. 요 근래에 또 슬슬 뭐 2월 되는 숫자가 계속 보이기는 하는데 저는 뭐 늘 해왔던 방식대로 지난주 당첨번호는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전주하고 2월 된 숫자가 39번이에요. 지금 보시는 것은 최근 15주 이상 출연하지 않은 번호예요. 장기 미출수인데 지난주하고 비교를 해보면 새롭게 하나가 올라왔네요. 14번, 23번 그대로고요. 33번이 새롭게 올라왔고 자, 42번도 그대로입니다. 33번도 이제 장기 미출수에 포함이 됐네요. 자, 지금 보시는 것은 최근 10주 이상 출연하지 않은 번호예요. 자, 이 전주하고 비교를 해보면 변동사항이 또 없습니다. 지금 2주 연속 여기에 있는 숫자들은 지금 하나도 빠지지 않고 있어요. 개인적으로 지금 요 안에 있는 숫자들 중에 지금 한두 개 정도는 조금 안고 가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자, 여러분들 최근 10주 이상 출연하지 않은 번호, 자, 요 안에 있는 숫자들 여러분들 체크 한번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제가 버린다고 말씀드린 거 지난주 당첨번호, 그리고 지난주 당첨번호가 나왔던 자리, 자, 그리고 다섯 번째 열인데 자, 6번 밑으로 출연한 것들도 그냥 다 저는 삭제를 시켰어요. 저 같은 경우는 여기에서 번호 3개씩 골라서 반자동으로 구입을 할 예정이에요. 저 같은 경우는 이 열들에서 하나 두 개씩 뽑든지 아니면 당첨번호가 많이 나왔던 자리들을 보면서 어디가 좀 자주 나오는지 이런 거를 보고 좀 체크를 하는 편입니다. 자, 28번 제가 말씀드렸죠? 여기는 진짜로 잘 안 나오는 자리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28번 이거 좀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들께서 현명한 선택하실 거라고 믿습니다. 저 한방컷은 항상 여러분들을 응원합니다.
저는 이제 다음 주 목요일에 다시 돌아옵니다. 은행을 가든 또 명당을 가든 어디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웬만하면 은행 가는 게 좋겠지. 편안하고 행복한 주말, 그리고 여러분들이 주인공이 되시는 주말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안녕.